바둑이, 순심이, 토돌이, 내가 니네들 오늘 개기사다. 삼개기사.
개기사.
<laughs> 여행 가는 즐거움에 농담도 저절로. 하지만 승열 씨만 신난 건 아니랍니다.
아, 오랜만에 여행 가니까 좋다. 근데 아, 왜 이렇게 어지럽지? 너 내 아들 맞니? 자, 엄마가 하는 거 보고 잘 따라 해봐. 여행은 자고로 말이야. 응? Feel, feel, feel. 바람, 온도, 향기. 음, feel so good. 응? 알겠니? 역시 저 현역의 파워 우리 엄마 짱이야.
아우, 거참 에너지 넘치시네. 잠 좀 잡시다. 오늘은 여행지로 가기 전 잠시 들를 곳이 있답니다. 세 녀석들에게 양해를 구하는데요.
자, 얘들아, 여행 가기 전에 우리가 좀 들릴 데가 있다. 어, 잠깐 들렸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어, 제 여행을 늘 응원해 준 사람이 있어요. 그곳에 잠깐 가서 어, 얼굴 좀 보고 가려고요.
빨간 버스가 향한 곳은 승열 씨 오두막에서 삼십 분 거리 보성 읍내입니다. 목적지가 가까워오자 승열 씨 얼굴이 밝아지네요.
아니 대체 누구를 만나러 왔길래 표정이 이렇게 좀 살아납니까?
주차 가능 구역에 차를 세우고 문도 걸어 잠급니다.
가자. 가자. 좋다. 어유, 좋다. 바둑 이쪽이야, 이쪽, 이쪽, 이쪽. 바둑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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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목적지가 여기예요? 보아하니까 무슨 카페 같은데요?
자, 들어가 봐. 어, 나왔어.
여보?
<laughs>
아, 그럼 만나러 왔다는 분이 바로?
Thank you. 아, 저희 집사람인데요. 이거 하나씩 줘봐.
이게 뭐야?
승열 씨 아내 상미 씨입니다.
냄새 좋은데? 자, 바둑이, 토돌이!
익숙하게 녀석들 간식부터 챙겨주죠.
아니 근데 아내분을 왜 집이 아닌 카페에서 만나셨을까요?
소담한 매력이 돋보이는 이 공간, 아내 상미 씨가 운영하는 카페랍니다. 승열 씨가 여행으로 집을 자주 비우다 보니 각자의 생활 공간이 따로 있대요. 하지만 카페 곳곳에는 남편의 흔적이 수두룩합니다. 여행 가기 전에는 얼굴 도장 찍을 겸 들르는 편이래요.
손님, 맹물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갖다 드릴게요, 오늘 특별히.
네, thank you.
쿵짝 잘 맞는 거 보니까 부부 딱 맞네요.
녀석들 챙기는 것도 부부가 쏙 닮았습니다.
자, 내 물 먹어봐.
목말랐네? 바둑아, 목말랐어?
인사 나눴으니 본론으로 들어갈 차례.
얘네들 데리고 휴가 간다고?
음, 얘네들하고.
너는 좋겠다.
바, 바둑이는 같이 다녀도 토돌이는
응? 같이 못 다니겠지?
많이 짖었으니까. 근데 언제 토돌이는 오랜만에 가는 거고.
근데 아내분은 여행 같이 안 가는 거예요?
가자 그래도 안 가지.
음, 제,
어, 나도 가고 싶어. 이렇게 아직은 뭐. 괜찮아요. 쏘쏘. <laughs> 아무리 부부여도 달라요. 거의 극과 극이죠. 이 사람 산을 좋아하고 나는 바다를 좋아하고.
저도 터치받는 거 싫어하고 그래서 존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 뭐 다른 문제는 없습니다.
아이고, 날 잡아줘.
원래 반대가 끌리는 법이라죠. 성향 다른 걸 알면서도 둘은 서로에게 반했답니다.
되는데.
집사람 대학교 일 학년 때 제가 어, 많이 매달렸죠. 음, 그때는 뭐, 어, 그 들에 핀 꽃 있잖아요. 그건 꽃도 아니었어요. <laughs> 어디, 오로지, 어, 사람 꽃이 있다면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진짜 사자, 사자. <laughs>
꽃이 있으면 향기가 있는 거니까 그 향기를 본 거지. 그리고 졸업하던 해에 에, 산 속에서 결혼식을 올렸어요.
상민 씨 꽃다운 스무 살 때 처음 만났다는 두 사람. 승열 씨의 열렬한 구애 끝에 부부의 연을 맺은 지 이십팔 년. 그 긴 시간 아내는 남편의 응원군이 돼줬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답답했어. 아니, 그냥 하, 그런 거 하지 말고 필요 없으니까 돈 벌어와. 이랬으면은 좀 달라진 인생을 살았을까? 덜 하겠죠. 근데 이 사람은 끝까지 할 것 같아. 지구가 쪼개져도 오늘 좀 한번 가볼까? 이렇게 할 것 같은데요. 그것도 나쁘지 않잖아요.
이야, 승열 씨 저 복 받았네요, 정말.
자, 갔다 올게. 오케이. 가자.
아내와 눈도장 찍고 가벼운 마음으로 다시 오른 여행길. 든든하게 응원을 받아서일까요? 표정이 한결 밝아졌습니다.
오늘 여행 저 시작부터 느낌이 좋은데, 그나저나 어제는 녹차밭에 갔었고요. 오늘은 어디를 가시는 걸까요? 이것도 궁금한데요.
오늘은 하동 평사리 공원으로 가는데요. 평사리 캠핑장이라고 있는데 백사장이 좋아요. 그래서 강아지들하고 어, 모래찜도 하고 백사장을 한번 걸어볼 생각이에요. 기분 어때? <laughs> 기다려지지? 좋아. 아, 좋아할 거야.
그렇게 다시 한 시간, 드디어 하동의 관문에 들어섭니다.
얘들아, 여기를 건너면 전라도에서 경상도로 가는 거야.
호남과 영남을 가로지르는 섬진강, 그 위에 놓인 사백여 미터 길이의 섬진교는 전남 광양시와 경남 하동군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 다리 끝에 다다르면
아, 이제 하동이다, 하동. 밖에 좀 잘 좀 봐봐.
음, 하동 공기, 어, 억수로 좋네요. 어우. 하모, 그래서 왔다 아닙니까?
어, 나도 보고 싶은데 안 보이네. 섬진교 건너 십 분 더 달려 도착한 오늘의 목적지 평사리 공원입니다.
평사리 캠핑장이야. 다 왔다.
소설 토지의 주 무대인 평사리에 조성된 캠핑장. 고운 모래가 평지를 이루어 유명합니다. 반려견 출입이 가능한 곳이죠.
섬진강 모래톱을 밟아보자. 오케이. 가자. 강으로 가자. 강으로 가자. 빨리 물을 만나러 가자. 섬진강을 만나러 가자. 아유, 섬진강이다.
유유히 흐르는 이 섬진강 물결이 좋아 자주 찾는 곳이래요.
요즘 저 물멍이 유행인데 딱이네, 딱.
얘들아, 바둑, 바둑. 여긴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네 놀고 싶은 대로 실컷 놀아. 물에도 들어가고.
역시 베테랑 여행견 바둑이 즐기는 데는 망설임이 없습니다.
망설이기는커녕 여유 있는 저 표정 보세요. 예, 아유, 프로인데.
반면 오랜만에 여행 온 토돌이는 나름의 방법으로 섬진강을 즐깁니다.
자, 모래사장 가서 놀자. 자, 여기서 놀자.
내려놓자마자 세 마리 모두 질주 본능 발동!
바둑이는 완전 자유부인인데요. <laughs>
그 모습을 본 토돌이와 순심이 또 달리기 시작!
순심이는 오늘 첫 여행인데 어, 놀 줄 아네.
따지고 보면 둘은 삼촌과 조카 사이.
응? 음.
하지만 노는데 서열이 뭐 어디 있습니까?
아, 그러면 막장만 아니면 되지 뭐. 예.
근데 바둑이 눈에는
야, 이놈아, 조카 좀 그만 좀 괴롭혀라. 나이값 좀 해, 나이값. 아이고.
아, 역시 손녀 사랑은 할머니 고맙습니다.
아이, 그냥 논 건데, 아, 개억울. 아이.